어, 제가 전기 자동차나 항공기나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 기존의 변속기라는 구조를 없애버리고 저는 전 세계 모든 전원 공급기 방식의 시대에서 에이사 레이더의 뭐 레이더 소자의 강중약으로 전선의 굵기를 틀리하든가 전원 공급 측면 또는 공급 수용 측면에서 전기양을 틀리게 공급하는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 뭐 자동차 같은 경우는 변속기가 없어지고 연료양, 뭐, 뭐 석유가 됐든 뭐 수소산소가 됐든 전기가 됐든 연료양을 통제해서 속도를 어 뭐 고속, 중속, 저속 이렇게 몇 단계로 나눠서 데이터 많은 축적을 하셔가지고 그만큼의 연료를 통해서 자동차 이렇게 회전 회전축이다 그러면 그만큼만 돌려주는 거죠. 뭐 비행체다 그러면 비행체를 좌우 회전수를 틀리게 해서 조향을 한다든지 오른쪽 이렇게 아래 위로 어 이렇게 가변 프로펠러도 할 수 있고요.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떤 형식이든 공급 측면과 어, 수용 측면 양쪽에서 물 전기를 공급을 해가지고 그에 따라서 속도를 조절하거나 필요에 따라서 강중약으로 움직이는 선풍기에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와 같은 기술 구조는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 모든 전원 공급 방식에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수용 측면이라 하면은 이게 전구가 똑같은 이백이십이다 또는 이렇게 백십, 백십이다 이렇게 했을 때 어, 이거를 십오 와트짜리 있고 삼십 와트짜리, 육십 와트짜리 있지 않습니까? 저는 아무리 공급해도 얘는 그밖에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수용 측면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든가 공급 측면, 배터리가 이제 사십 개짜리가 있다. 그럼 하나하나 셀에서 온오프 구조를 가졌다. 전선을 다 연결해 가지고 그럼 다섯 개에서만 갖다 쓰든 열 개에서만 갖다 쓰든지 사십 개에서 갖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전기를 차등해서 공급해 주는 이런 방식을 선택할 수 있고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배터리 안에 셀이 열 개가 들어있다 그러면 두 개에서만 갖다 쓰든지 세 개에서만 갖다 쓰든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동차 배터리를 제가 이렇게 물리적으로 한 여덟 개 정도로 그렇게 현재 있는 것을 분할을 해가지고 격벽 처리를 하고, 어, 그래서 냉난방 시스템 하자를 현대 기아차에서 하시더라고요. 제 기술입니다. 아무리 그러셔도. 어, 그래서 이렇게 겨울에 출력이 떨어지는 문제를, 어, 그래서 온도 문제라고 생각하고 열을 뺏긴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전기 에너지가 닳고 또 이렇게 전해질 구조가 액상 구조다 보니까 얼어가지고 리튬이온이 잘 이동을 못해서 제가 전기 어떤 거기 그 전해질을 통로를 전해질 통로를 배터리 안에 많이 만들어 가지고 전해질이 그 안에서만 움직이게 하는 이런 기술 구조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리튬이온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음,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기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밖에 온도로부터도 영향을 덜 받습니다. 충격도 좋고 그 다음에 충격에도 강하고, 그 다음에 양쪽에 음극재, 이렇게 음극재, 양극재 기술에 있어서 하나의 큰 덩어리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대중소 여러 겹으로 만들어낸다는 거죠. 특히 그 중에 대중소로 만들어 놓으면 에너지 밀도가 커집니다. 음극재, 양극재, 양, 양쪽 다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흑연 코크스 구조에서부터 또는 양극재는 양극재 분말 구조에서 어, 대중소로 입자 구조를 만들어주고 그것을 큰 걸로 뼈대를 구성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에너지 밀도가 좋아집니다. 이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현재 있는 가정용 배터리 같은 경우도 제가 이게 그 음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자동차용 배터리다 그러면 여덟 개에서 속도를 높일 때마다 한 개에서 갖다 쓴 이제 배터리, 두 개에서 갖다 세 개에서 이제 네 개에서 갖다 배터리를 여덟 개 정도로 분할했다 그러면 배터리 숫자를 따라서 어 전기를 고속, 중속, 저속으로 나눠서 그만큼 양만 갖다 써서 어 움직인다는 거죠. 변속기라는 구조는 없어지는 거예요. 뭐, 뭐 석유 방식이다 그러면 석유, 휘발유, 뭐 경유, 뭐 이렇게 엘피지 있잖아요. 딱 그만큼의 연료로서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차 회전축이 예, 그만큼만 돈다는 거죠. 그래서 변속기라는 구조를 없애주는 겁니다. 그와 같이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어요. 화목난로 연료를 갖다가 적게 주면 적게 타고 많이 주면 많이 탄다는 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연료양을 가지고 충분히 예, 적게 적게 주면은 이렇게 자동차 회전축이 적게 돌아가고 헬리콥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행체의 어떤 연료, 연료를 태워서 가는 분사 방식이라 할지라도 그만큼의 속도밖에 안 난다는 거죠. 속도도 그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또는 전기양을 어떤 공급 측면에서든 어떤 식으로든 전기양을 가지고 고속, 중속, 뭐 많이 할 때는 전기양을 많이 쓰고 속도가 높을 때는 뭐 저속으로 갈 때는 전기양을 적게 써서 속도를 조절합니다. 이와 같이 변속기를 없어지는 구조를 가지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현대 기아차도 그렇고 제발 좀 따라하지 마세요. 그 자동차 가정용 배터리 말씀을 드렸었는데 가정용 배터리를 이런 거 이게 싸잖아요. 이걸 그래도 수천 개, 수만 개도 만들어 연결해서 온오프 구조를 가지고 이걸로도 배터리 만들 수 있습니다. 좀 더 작은 걸로도 가능하고요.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이거보다는 좀 큰 거겠지만 이런 걸로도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전기양을 갖다 모아서 몇 개를 쓸지를 결정합니다. 엠엘씨씨 기술에 쓸 수 있어요. 그럼 이 차 전지를 이와 같이 수백 개나 수천 개 또는 수만 개를 연결해 가지고 이 차 전지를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온오프 구조로 몇 개에서 쓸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정용 배터리 만드셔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거기서 산업용 배터리도 가능하고, 예, 좀 비싼 거는 리튬 끄르쪽에도 조금 에너지 밀도를 좀 더 강하게 좀 많이 밀도를 높이고 싶다 그러면은 좀 리튬 전지 좀 비싼 거를 몇 개를 좀 추가로 달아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섞어서 쓴다는 거죠. 가정용 배터리를 만들어서 뭐 용량별로 비상시 이제 주, 어, 이렇게 인버터 발전기는 원래 돌려야 되는 건데 이렇게 힘드니까 그것을 이렇게 on off로 해가지고 전, 주 전원선에 두꺼비 집이든 어디든 연결만 하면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또는 이것을 백십이나 이백이십을 꽂을 수 있도록 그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배터리인데 인버터 발전기는 꽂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꽂을 수 있도록 만들어 가지고 냉장고나 이게 뭐 어떤 거기 어, 컴퓨터 이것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제발 부탁인데 형대 기자차에서 이거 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씀, 지적재산권도 있는데 어, 삼성도 마찬가지, 엘지도 마찬가지고, 네, 에스케이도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은 제 기술입니다. 음, 이 가정용 배터리를 휴대용 배터리로 만들거나 또 이것을 이 방식을 따라 산업용 배터리로 만들었을 거예요. 뭐 수천 개 연결해서 각각의 전선을 연결을 해가지고 그중에 몇 개를, 세 개를 쓴지, 열 개를, 백 개를 쓴지 이런 식으로 전력 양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 모든 전원 공급 방식에서 전원 공급기에서 이와 같은 개념을 엠엘씨씨뿐만 아니라 개념을 쓰시면은 제 기술입니다. 그래서 충전할 때도 되게 속도가 빠르고요. 각각 다 전선을 연결했기 때문에 그다음 방전할 때도 자유자재로 전기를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 양을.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원통 이런 배터리다 그러면 이게 이 안에도 연합 셀로 스무 개짜리가 있다. 셀이 작은 배터리고 다 전선을 다 연결시켜요. 그래서 그 안에서도 어 다섯 개를 쓸지 일곱 개를 쓸지 열 개를 쓸지 이렇게 하면 전기를 굉장히 섬세하게 통제할 수 있겠죠. 이 기술이 어디에 들어가냐? 로봇 안에 들어갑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안에 수많은 작, 크고 작은 배터리가 들어가서 각각의 부분적으로 자기가 담당하는 이렇게 그, 그 부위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팔, 왼쪽 팔, 어, 다리, 뭐 이렇게 몸통 어디 이렇게 해서 부분적으로 전기를 어, 역할을 따라서 공급하고요. 손상이 갔으면 다른 데서 전기를 끌어다 쓰는 이런 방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기를 컨트롤하는 거죠. 뭐 이게 이 정도 내가 손을 오른쪽에다 들으면 오른쪽에다 힘을 좀 더 조금만, 이거 하나 드는데 영차 이렇게 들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무게를 측정해서 그만큼의 전력을 보냅니다. 이와 같은 기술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와 같이 쓰시면 제 기술에 되게 이쪽으로 움직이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시시각각으로 변해야 되잖아요. 달리기 할 때도 오른쪽, 왼쪽, 이렇게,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에 힘을 많이 주고 왼쪽으로 갈 때 왼쪽 많이 주고 전기 에너지를 틀리게 각각 그 시시각각으로 그 오른쪽 움직일 때는 오른쪽, 뒤로 갈 때는 뒤에다 힘을 줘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전기양을 어, 통제하는 기술을 쓰는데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그래야지 부드러운 움직임을 쓸 수 있거든요. 어, 뭐 가령 내가 손가락을 움직였다 합시다. 타타타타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서부터 전기 에너지가 많이 움직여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순서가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전기 통제 기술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방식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게 배터리를 수많은 작은 배터리가 몇 개에서 전기를 갖다 쓸지, 이런 하나의 배터리라도 안에 작은 배터리가 스무 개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고 합시다. 거기다 각각 전선 구조를 연결해서 몇 개 쓸지를 결정해 섬세한 움직임을 위해서 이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기의 어떤 공급 방식과 수형 구조에 있어서 전기를 통제해서 섬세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기술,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 로봇의 몸체 안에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해서 어, 일 센티미터나 영 점 오 센티미터 그 이하로도 가능하고요. 영 점 영영영일 이렇게 그 안에서 정보 이동과 어, 정보의 처리, 또 뭐 이런 것들을 또 뭐 그 도로로 얘기를 하죠. 정보 이렇게 그 저 자율주행 차량이다 그러면 이동 경로와 목적지겠죠. 그것을 정보를 이런 식으로 내부 안에 통제를 하고요. 그래서 어, 배터리를 갖다가 통제를 해서 어, 배터리 안에 전기적인 흐름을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이동하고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목적지에 정확한 그 힘만큼 부여하는 이 기술이 들어갑니다. 이와 같이 쓰시면 좀 필수적으로 이거 써야 됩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제가 접대 예전에 제 마이크로소프트 이름을 거론하면서 플랫폼을 이용해서 쇼핑몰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또 뭐 이렇게 슈퍼마켓 같은데 이런 것을 어, 쇼핑몰 만들어 가지고 월마트나 아마존 못지않게 물건을 공급할 수 있다고 했는데 쇼핑몰 하셨어요. 돈 많이 버셨죠? 엄청난 금액을 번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마이크로소프트의 인터넷 전화망을 어, 스마트폰이나 또는 집안의 유선전화에 연결시켜서 이거 실질적인, 실질적인 전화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랬는데 이것도 어, 돈 많이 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번 뭐 그 휴머노이드 로봇, 어, 이게 휴머노이드 로봇이 아니라 오픈에이아이, 오픈에이아이의 소라 기술에서도 단순 구성 요소에서 복잡한 구성 요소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로봇의 이해관계를 돕고 학습을 돕는 어, 이런 제 기술을 쓰셨습니다. 저는 제 기술이기 때문에 알아봤고요. 그래서 다양한 그 많은 기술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화질을 고화질로 만드는 그것도 옛날 사진을 이렇게 프로그램적으로 있잖아요. 현대적인 사진으로 바꿔준다든지 손글씨를 키보드 글씨로 바꿔준다, 글꼴까지도 바꿔주거나 크기를 바꿔주고, 이런 저화질을 고화질로 만드는 이 기술을 얘기하셨는데 제 기술입니다. 네. 어, 그래서 어, 또 새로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기존의 어떤 그 영상 찍어온 것의 한계를 어, 이렇게 새롭게 각색을 해가지고 고화질을 만들어주는 이런 기술이거나 좀 더 좋게 화질이 나오겠죠. 그렇게 되면 어, 새로운 구성 요소를 첨가시켜 가지고 기존의 영상 사진에서 또는 영상기기에서 동영상기에서 찍지 않은 것까지도 추가를 시켜 가지고 일하는데 되게 좋을 거예요. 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기술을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이런 거 하실 때 테슬라, 아, 테슬라가 아니죠. 저기 저기 모독? 모독이, 아, 모독이 아니야. <laughs> 모독이 언론인이죠. 그 아, 하여튼 어디서든 간에 이 기술을 쓰시면은 네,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함부로 무단으로 쓰시지 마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지적재산권법도 있거든요. 네, 캠페인송 하나 하겠습니다. 매번 동영상마다 얘기하는 건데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시키지 맙시다.